육십팔 세 이문수 씨는 얼마 전 새벽 갑작스런 어지러움과 숨 가쁨 증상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도착 당시 혈압은 백구십에 백십, 혈당은 이백육십을 넘었고 콜레스테롤도 기준치를 훌쩍 넘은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이미 고혈압과 당뇨 진단을 받아 약도 복용 중이었는데 왜 이렇게까지 악화됐는지 가족들도 본인도 고개를 갸우뚱하셨습니다. 이문수 씨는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기름진 음식 안 먹어요. 짠 것도 줄였고 단 음식은 거의 안 먹습니다. 직접 식단을 하나하나 들어보니 실제로 평균적인 시니어 식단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침은 식빵 한 장에 딸기잼 조금, 믹스커피 한 잔. 점심은 김치찌개나 순두부찌개. 저녁은 삶은 계란이나 과일 몇 조각. 간식도 거의 없고 외식도 자제한다고 하셨습니다. 표면상으로 보면 이보다 더 나쁠 것 없는 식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속에 무서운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식빵과 잼, 믹스커피, 김치찌개 속의 염분, 그리고 저녁마다 먹는 가공식품과 단 과일들. 이 조합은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를 동시에 악화시킬 수 있는 위험한 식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례 낯설지 않으시죠? 나는 조심한다고 생각했는데 수치는 점점 나빠지고 몸은 더 피곤해지고 병원 약은 점점 늘어나는 상황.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정상윤입니다. 이십 년 넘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앓는 분들을 진료하며 한 가지 확실히 느낀 게 있습니다. 병은 나이보다 습관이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무심코 먹는 음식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혈압과 혈당을 결정합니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대부분 환자들이 이건 괜찮겠지 하며 먹는 음식들 중 실제로는 혈관을 상하게 하고 인슐린을 자극하고 콜레스테롤을 쌓이게 만드는 음식들이 있다는 점, 이걸 알고 계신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나는 간도 싱겁게 하고 당도 조절하는데 왜 수치가 나빠질까? 그 이유는 바로 착한 줄 알고 매일 먹는 음식 때문입니다. 가끔 먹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매일같이 습관처럼 먹는 데 있습니다. 몸은 기억합니다. 매일 아침 먹는 믹스커피 한 잔, 건강한 간식인 줄 알고 먹는 말린 과일 한 줌, 소금간이 잘 배어있는 찌개 국물 한 숟갈. 이게 하루 이틀은 모르겠지만 몇 달, 몇 년 쌓이면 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주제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환자에게 치명적인 절대 먹어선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단순히 자극적인 정보가 아닙니다. 수많은 실제 환자 사례와 혈액 검사 결과를 통해 확인된 근거들입니다.
특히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많은 분들이 오히려 몸에 좋다고 믿고 매일 드시는 대표적인 착각 음식이라 영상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위험 신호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혹시 나도 저런 음식 먹고 있는 건 아닐까? 나는 혈압약 먹고 있으니 괜찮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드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건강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무엇을 피해야 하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하나하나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건강정보, 따뜻한 조언으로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환자에게 치명적인 음식 다섯 가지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환자분들이 특히 조심하셔야 할 절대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그냥 나쁘다고 단정 짓는 것이 아닙니다. 왜 위험한지, 어떤 원리로 몸을 해치는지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가장 먼저 첫 번째 음식, 바로 믹스커피입니다. 믹스커피는 달콤한 맛과 고소한 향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하루 두세 잔씩 드시곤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설탕, 포화지방, 인공향료가 상당량 들어 있습니다. 특히 프림, 즉 식물성 경화유가 문제입니다. 이 경화유는 몸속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혈관의 탄력을 떨어뜨리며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당뇨 환자라면 혈당을 갑자기 올리고 고혈압 환자라면 혈관 내벽을 더 손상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이라고 해도 매일 마신다면 몸에 쌓이는 악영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식빵과 잼입니다. 흰 밀가루로 만든 식빵은 대표적인 고탄수화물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인슐린을 급격히 자극하죠. 여기에 잼을 바르면 설탕과 과당이 더해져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합니다. 즉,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고 다시 떨어지면서 지속적인 피로감과 식욕 증가를 유발합니다. 당뇨 환자에게는 특히 위험하며 고지혈증 환자에게도 중성지방 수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공육 제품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제품은 대부분 나트륨, 인공보존료, 포화지방이 많습니다.
특히 질산염이 들어있는 가공육은 장기적으로 혈관을 손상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고혈압 환자에게는 혈압을 상승시키는 원인, 당뇨 환자에게는 인슐린 저항성을 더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게다가 가공육 속에 숨어있는 숨은 당도 문제입니다. 단맛이 나지 않아 모르고 먹지만 가공 과정에서 첨가된 당분이 혈당 조절을 방해합니다. 네 번째는 국물 위주의 짠 음식입니다. 대표적으로 김치찌개, 된장국, 라면 등이 해당됩니다. 문제는 나트륨 함량입니다. 한 끼 식사에 국물까지 다 먹으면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속적으로 나트륨이 과다 섭취되면 혈관이 수축하고 신장에 무리가 가며 만성 고혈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짠 음식을 반복적으로 섭취하면 몸이 수분을 끌어당겨 부종과 체내 염분 농도 상승을 유도하며 이것이 고지혈증 환자의 혈액점도 증가와 연결되기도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건강식으로 오해하는 말린 과일입니다. 건과일은 생과일보다 당 함량이 수배 많고 보존을 위한 설탕 시럽이 첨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말린 바나나, 망고, 크랜베리 같은 제품들은 대부분 첨가당과 방부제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당이 높은 상태에서 말린 과일을 소량만 먹어도 혈당 급등, 그리고 그것이 췌장의 부담으로 이어집니다. 말린 과일은 몸에 좋다고 믿는 경우가 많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는 착각 음식입니다. 심지어 고지혈증 환자의 경우 과도한 과당 섭취는 간 내 지방 증가와 중성지방 수치 상승으로 연결됩니다. 자, 정리해보면 이 다섯 가지 음식은 각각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환자에겐 합쳐졌을 때 시너지로 병을 악화시키는 조합입니다. 믹스커피, 식빵과 잼, 가공육, 짠 국물, 말린 과일. 이 다섯 가지는 어쩌다 한번 먹는 것보다 매일 반복되는 습관이 가장 무서운 겁니다. 특히 세 가지 만성 질환이 함께 있는 분들이라면 이 식품들을 모르고 드시는 것만으로도 수명을 단축시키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세 가지 질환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분들이 흔해졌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음식을 바꾸고 생활 습관을 조금만 조정해도 놀라운 변화를 겪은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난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먼저 육십육 세 이선자 씨입니다. 이선자 씨는 이십 년째 고혈압 약을 드시고 있었고 최근 당뇨까지 진단받았습니다.
특별한 운동은 안 하셨지만 식사는 늘 정갈하게 드셨고 믹스커피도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아침마다 식빵에 잼, 믹스커피 한 잔, 점심은 찌개나 국물이 있는 반찬과 밥, 저녁은 간단한 과일. 수치만 보면 혈압은 백육십 이상, 공복 혈당은 백사십 후반대였고 중성지방도 이백오십이 넘었습니다. 이선자 씨는 늘 피곤하고 손발이 차다고 하셨고 가끔씩 어지럼증도 겪었습니다. 제가 먼저 식단부터 바꿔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믹스커피는 중단하고 대신 블랙커피에 약간의 우유를 섞어 마시도록 했고 식빵과 잼은 통곡물 토스트와 삶은 달걀로 바꾸셨습니다. 김치찌개와 국물은 먹더라도 국물은 절대 마시지 않고 가공육 대신 두부, 생선, 콩류로 반찬을 구성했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혈압은 백삼십오까지 내려갔고 혈당도 백십 정도로 안정됐습니다. 중성지방 수치는 백팔십으로 떨어졌고 손발이 시리던 증상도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기분이 좋아졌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잠도 잘 오고 아침에 눈이 잘 떠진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칠십이 세 박명수 씨입니다. 박 씨는 고지혈증이 심해서 이미 스텐트 시술까지 받은 분이었습니다. 약을 먹으면서도 수치가 잘 잡히지 않아 고민이 많았죠. 그런데 박 씨는 말린 바나나와 크랜베리 같은 건과일을 하루에도 몇 번씩 간식으로 드셨고 아침마다 습관처럼 믹스커피 두 잔을 마셨습니다. 건과일은 건강한 줄 알았어요. 식사 사이에 입이 심심해서 조금씩 먹은 건데 그렇게 나쁜 건 줄 몰랐네요. 박 씨도 식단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건과일은 끊고 대신 무염 견과류와 삶은 고구마로 간식을 바꾸셨습니다. 커피는 아메리카노에 시나몬 파우더만 약간, 그리고 매일 아침 삼십 분 산책도 추가하셨습니다. 한 달 반 정도 지나자 중성 지방이 이백 초반에서 백오십까지 내려갔고 혈압은 백사십 대를 유지하던 것이 백이십오 전후로 떨어졌습니다. 스스로도 몸이 덜 붓고 얼굴이 밝아졌다는 걸 느끼셨고 가족들도 훨씬 덜 피곤해 보인다고 말했답니다. 마지막은 육십일 세 윤미자 씨입니다. 윤 씨는 비교적 젊은 축에 속했지만 당뇨 초기와 고지혈증 진단을 동시에 받으셨고 무릎 통증 때문에 활동량이 많이 줄어든 상태였습니다. 윤 씨는 하루에 두 끼만 드셨는데 문제는 짜게 먹는 습관이었습니다. 국물은 꼭 마셔야 했고 젓갈이나 장아찌 없이는 식사가 안 되셨습니다.
윤 씨는 식단에서 국물 먼저 줄이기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밥이 안 넘어간다며 힘들어 하셨지만 소금 대신 레몬즙, 들기름, 깨소금 등으로 간을 바꾸면서 점차 적응하셨고 두 달 반 후 혈압은 백오십 대에서 백삼십까지 떨어졌습니다. 공복 혈당은 백이십육에서 구십팔로 바뀌었고 무엇보다도 부종이 줄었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셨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식단을 바꾸자 수치가 내려갔고 몸이 편안해졌다는 점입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믹스커피 한 잔을 끊고 국물 한 숟갈을 줄이고 가공육을 삶은 두부로 바꾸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몸의 시스템을 되살렸습니다. 결국 병을 키운 건 음식이었고 몸을 되살린 것도 음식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런 질문이 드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실천하면 될까요? 이 다섯 가지 음식을 안 먹으려면 도대체 뭘 먹어야 하나요? 좋습니다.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드리는 말씀 그대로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믹스커피를 매일 드시는 분들, 대부분 아침 공복에 한 잔, 점심 먹고 또 한 잔 드시죠. 그 습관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프림과 설탕이 들어간 커피는 혈당을 빠르게 자극하고 포화지방이 혈관 내벽을 상하게 만듭니다. 대신 블랙커피나 아메리카노로 바꾸시는 걸 권합니다. 쓴맛이 부담되시면 우유를 약간 넣어 부드럽게 마시거나 계피 가루를 살짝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입맛이 바뀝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공복에 마시지 마시고 식사 후에 한 잔이 좋습니다. 위장 자극도 줄일 수 있으니까요. 다음은 식빵과 잼 대신 무엇을 먹을까 고민이시죠? 흰 밀가루 식빵은 정제 탄수화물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여기에 잼까지 바르면 당지수가 확 올라가게 되죠. 이 조합을 통곡물빵, 삶은 달걀, 아보카도나 무가당 땅콩버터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잼이 너무 먹고 싶을 땐 바나나를 얇게 썰어 얹어 드셔도 훨씬 낫습니다. 중요한 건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인슐린 자극도 줄어듭니다. 그 다음은 가공육 줄이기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은 사실상 가정에서 반찬으로 많이들 사용하시죠. 하지만 이 음식은 질산염, 인공향료, 포화지방, 나트륨 덩어리입니다. 대체재로는 삶은 계란, 닭가슴살, 두부조림, 생선구이를 추천드립니다.
혹시 너무 바빠서 조리 시간이 없을 땐 전자레인지용 단백질 도시락이나 무가당 두유와 견과류로 아침을 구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국물 섭취입니다. 찌개나 국을 먹는 건 괜찮지만 국물은 절대 마시지 마세요. 국물 속 나트륨이 고혈압을 악화시키고 체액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실제로 하루에 국물만 줄였는데도 혈압이 십에서 이십 정도 떨어진 분들이 많습니다. 가능하면 국은 맑은 탕 형태로 바꾸고 간은 된장이나 소금 대신 다시마나 표고버섯 육수로 조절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말린 과일 대신 생과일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말린 과일은 보기보다 당 성분이 많고 시럽에 절여진 제품도 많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는 혈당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과일을 아예 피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사과 반 개, 바나나 반 개, 당도가 낮은 블루베리나 키위 같은 과일을 소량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절대 공복에 과일만 단독으로 드시지 마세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실천법들 어떻게 들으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렇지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모든 걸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만 바꾸세요. 오늘은 믹스커피를 끊는 날, 내일은 아침 잼 대신 달걀을 먹는 날, 그 다음 날은 김치찌개 국물 덜 먹는 날, 이렇게 천천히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한 달, 두 달 실천하면 수치가 조금씩 변하고, 세 달이 지나면 몸이 가벼워지고, 여섯 달이 지나면 약을 줄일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단, 약을 중단하거나 줄일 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고 검사 결과를 기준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절대로 자의적으로 약을 끊는 일은 금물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며칠 잘 먹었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나이도 있는데 이 나이에 뭘 또 바꿔요? 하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몸은 오늘도 변하고 있고 나이와 상관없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갑자기 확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나아지는 걸 믿고 꾸준히 해내는 힘입니다. 하루에 믹스커피 한 잔 줄이는 것, 식빵을 삶은 달걀로 바꾸는 것, 국물 한 숟갈을 덜 마시는 것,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모이면 여섯 개월 뒤, 일 년 뒤 수치가 달라지고 그 수치가 달라지면 몸이 보내는 느낌도 확연히 달라집니다.
우리가 건강을 회복하는 길은 마치 먼 길을 걷는 것과도 같습니다. 오늘 오 분 더 걷는 것이 내일 십 분이 되고 한 달 뒤에는 평균 혈압을 십 정도 떨어뜨릴 수 있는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집니다. 국내 의학 연구들을 봐도 그렇습니다. 대한당뇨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식습관 개선만으로도 이형 당뇨 초기 환자의 혈당 수치를 여섯 개월 만에 평균 이십 이상 낮춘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또한 대한고혈압학회 연구에서는 소금 섭취를 줄이고 가공식품을 끊은 고혈압 환자들이 세 개월 내에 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인 사례가 다수 확인됐습니다. 이런 결과는 해외에서도 비슷합니다. 한국영양학회지, 노인의학저널, 그리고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리포트를 보면 식생활과 생활습관 조절이 약물 치료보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더 안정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다수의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보보다 실천, 실천보다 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이런 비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물 한 방울이 바위를 뚫는 데엔 힘이 아니라 지속성이 필요하다고 하죠. 건강도 똑같습니다. 당장 좋아지지 않는다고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몸은 분명히 기억하고 바뀝니다. 다만 눈에 보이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또 한 가지, 나는 이제 나이도 있고 예전 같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하지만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팔십 세가 넘은 분들도 생활을 바꾸고 다시 운동을 시작하며 건강을 되찾는 경우는 정말 많습니다. 그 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작은 실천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늘 이렇게 강조드립니다. 습관은 의지를 이깁니다. 결심은 하루지만 습관은 평생 갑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십시오. 그게 바로 건강을 되찾는 출발점입니다. 혹시 지금 영상 보시면서 나는 뭘부터 바꿔야 하지? 고민되신다면 딱 한 가지만 정해보세요. 믹스커피 끊기, 국물 남기기, 햄 대신 달걀 먹기. 그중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매일 실천한 날짜를 달력에 체크해 보세요. 그 하나하나의 표시가 모이면 나중엔 분명히 내 몸에 나타납니다. 건강은 기적이 아니라 반복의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 이런 이야기를 주변에 함께 나누시길 권합니다. 가족이나 친구 중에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 이 음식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환자에게 특히 치명적인 음식 다섯 가지. 믹스커피, 식빵과 잼, 가공육, 짠 국물, 말린 과일. 이 다섯 가지는 흔하고 익숙하지만 반복해서 섭취할 경우 혈관과 췌장, 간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이 다섯 가지만 줄이셔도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모두 낮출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단기간이 아니라 꾸준함이고 모든 변화는 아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식생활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으로 그래, 나도 한 가지는 오늘부터 바꿔보자 하고 다짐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자신을 돌보는 선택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댓글로 나는 오늘부터 믹스커피 끊겠습니다. 국물 절반만 먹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실천 다짐 댓글 남겨주시면 더 큰 동기부여가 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다른 분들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실천 가능한 건강정보, 지켜드릴 수 있는 따뜻한 조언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자신을 돌보는 당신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함께 천천히 건강하게 나아가 보시죠. 감사합니다.